설 연휴 가운데에서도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렙에 관한 말씀입니다. 저는 갈렙이라는 이름을 떠올리게 되어지면 습관적으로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이끌었던 영적 지도자이지요. 그리고 갈렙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에 지나지 않은 유다 지파의 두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역할과 지위에 있어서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그 역할과 지위 자체를 가지고 그 사람을 비교하시거나 또는 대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역할이라고 하는 것과 지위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시고 그리고 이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그 지위와 역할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맡겨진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충성입니다. 사람의 평가가 아닌 그 지위와 역할을 주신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평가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그 믿음의 용사였던 두 사람 가운데 오늘은 갈렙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면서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께서 갈렙을 칭찬하시는데 칭찬을 넘어서 극찬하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말씀입니다. 그렇게 극찬을 하시면서 갈렙을 가리켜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내 종.
얼마나 하나님이 정말로 친밀하게 이 갈렙을 향해서 어, 칭찬하시고 계시는지 그 단어를 보면 알 수가 있죠. 기뻐하시는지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갈렙을 극찬하신 것일까요? 그 마음이 성경 말씀에 따르면 그 마음이 다른 사람과 달랐기 때문이다. 그 마음이 다른 사람과 달랐다. 여기 다른 사람이란 가나안을 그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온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부정적인 보고를 한 열 명의 정탐꾼을 말합니다. 그 사람들과 달랐다라는 거예요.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같이 다 돌아봤죠. 열두 명이 다 돌아봤는데 그리고 와서 하는 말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 불신하게 하는 말들로 가득 차게 되어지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가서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 기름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맺어지는 열매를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튼실하고 얼마나 풍성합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땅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갈 수 없습니다. 거기 우리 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우리가 가보니까 거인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다. 이 말이죠. 그들에 비하면은 우리는 정말로 메뚜기와 같은 그런 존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가면 우리 다 죽습니다. 못 갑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이런 말을 통해서 결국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에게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절망하게 만들죠. 우리 이제 끝났구나. 어떻게 해야 되지? 돌아가야 되지 않겠나? 라고 하게 되어지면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과 불신의 모습들이 다 드러나게 되어지죠. 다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거기에 불지른 사람들이 이 열 명의 정탐꾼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갈렙은요? 갈렙은 어땠습니까? 같이 갔거든요? 거기에 같이 가게 되어졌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올라갑시다. 우리 취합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니 우리가 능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는 갈렙의 마음의 중심에서 비롯된 간절한 외침이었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의 중심을 누가 보셨습니까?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갈렙이야말로 저 사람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른 사람. 그러면서 그 갈렙을 모세 앞에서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그리고 극찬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는 어느 누가 이런 칭찬 하나님 앞에 받아보시겠습니까? 누가 받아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언약의 말씀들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다른 사람이 아닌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믿음의 말씀에, 약속의 말씀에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제가 갈렙처럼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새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향해서 나 자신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결단 누가 하시겠습니까? 갈렙처럼 충성하고 헌신하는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이 시대에 그런 갈렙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새해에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불순종을 부추기는 이 세상의 풍조를 하나님, 저는 따르지 않겠습니다. 사람들의 말에, 부정적인 말에, 안 된다라고 하는 말에 나의 마음을 주지 않겠습니다. 나의 귀를 기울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갈렙처럼 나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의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 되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갈렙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일정한 어떤 한순간을 제한되어진 어떤 그러한 시간만을 산 게 아니고요. 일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르시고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맺으신 언약의 말씀, 즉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죠. 그 가나안 땅, 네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땅을 내가 너희 자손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그 언약, 그 언약의 말씀이 마침내 출애굽하게 되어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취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부르시면서 그 말씀을 주신 것이죠.
이 약속의 말씀을 모세는요, 애굽의 노예 생활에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전했습니다. 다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실 겁니다. 이 약속을 저에게 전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제가 전합니다. 그렇게 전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들었지요. 그리고 그 가운데 갈렙도 들었을 겁니다. 근데 그 소식을 접했을 때 실제 이스라엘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어떤 현실이었느냐면 극심한 고통과 괴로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말을 하게 되어지는 모세와 그리고 그러한 말을 막으려고 했던 바로가 충돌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충돌로 인해서 바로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얘네들 정신 못 차렸다. 그 집도 주지 마라. 지들이 다 와서 가지고 와서 다 모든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해라. 시간이 남아도니까 딴 생각한다. 라고 하면서 그 일하게 되어지는 것들을 더 힘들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 이 극심한 피해를 다 고스란히 보는 게 누구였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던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분명히 가나안 땅으로 그렇게 약속하셨고 그 땅을 주신다라고 하셨는데 왜 우리 현실은 이 모양 이 꼴이냐라는 거죠. 왜 더 고통을 당하느냐. 하나님이 그냥 바로 들어서 우리를 그쪽으로 인도하시면 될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것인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고민이 있었던 겁니다. 갈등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의 상황을 출애굽기 육 장 구 절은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언약을 분명 그들이 들었음에도 그것이 기쁜 소식이었지만 자신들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은 정반대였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 들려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그들은 듣지 않았고 무시했다는 겁니다. 이런 불신과 불순종의 모습은 출애굽을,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에도 그대로 출애굽 일 세대들에게는 반복적으로 나타나죠. 문제가 없을 때는 잠잠합니다. 그러나 문제만 생기면 그 기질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를 못살게 굴죠. 모세, 왜 당신이 우리를 이곳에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고생하게 만드느냐.
그러면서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반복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탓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일 세대들, 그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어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광야에서 심판을 받아 죽거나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게 되어지다가 생을 마치게 되어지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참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셨던 그 가나안 땅에서의 안식을, 평안을 누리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만 것이죠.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일관된 믿음과 순종의 삶을 끝까지 삽니다. 그렇다면 갈렙에게는 어려움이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갈렙에게도 어려움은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그 애굽에서의 고통을 이 갈렙도 함께 당했던 겁니다. 그리고 정탐 보고 때에는 하나님의 편에 섰다가 회중들에게 돌팔매질을 당할 위험한 순간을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다 돌, 돌질하려고 했었던 거거든요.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다. 갑시다. 취합시다. 라고 말할 때 거기에 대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돌질하려고 돌팔매질을 하려고 갔거든요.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죠. 영광으로 그 자리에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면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이 갈렙에게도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갈렙에게 있어서도 어려움은 존재했다라는 것이에요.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었으며 그 믿음의 삶은 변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갈렙에게 하나님은 사십오 년 뒤에 나이가, 그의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되어지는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마침내 유업으로 받습니다. 하나님의 언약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갈렙에게 성취되어지기까지 사십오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걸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시간까지 이 갈렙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인내한 것이고요. 기다린 것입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갈렙을 칭찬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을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누구에게 주실까요? 이런 믿음을 누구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 믿음을 주십니다. 그 언약을 주신 하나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서 신뢰함으로 오늘의 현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이 성취되어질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잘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변함없이 살아가게 되어질 때 그 언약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반드시 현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갈렙은요, 여호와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갈렙의 삶을 여호수아 십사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갈렙은 정탐꾼으로서 가나안 땅을 보고 돌아왔을 때 분명 그 땅의 거주민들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모르는 게 아닙니다. 왜요? 눈으로 봤으니까요. 갈렙이라고 자신의 눈앞에 보여진 두려운 현실에 무감각할 리가 없지요. 정탐꾼들 스스로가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할 정도였으니까 갈렙도 그런 어떤 느낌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열 명의 정탐꾼과 똑같습니다. 그런데요, 다른 게 있어요. 다른 게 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과 다른 갈렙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 눈앞에 보이는 두려운 현실이 아닌, 그 두려운 현실에 스스로가 잡혔지요. 거기에 잡혔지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게 자신들의 마음에 확 박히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갈렙은요, 그 눈앞에 보이는 두려운 현실이 아닌 하나님께 그는 사로잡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붙들렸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여호와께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만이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내 마음을 전부 바치는 거거든요. 전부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에 우리가 내 마음을 세상에 살아가게 되어지면서 주간 동안에는 세상에, 그리고 주일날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그렇게 내 마음을 드리는 거, 그것은 충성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을 살려면 반드시 내 마음이 하나님께 사로잡혀 있어요. 온전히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렇게 될 때, 그런 충만함이 있을 때, 그렇게 사로잡힘이 있을 때, 그 속에서 어려움을 당해도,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그 상황에, 그 현실에 내 눈이 빼앗기고 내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삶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시가 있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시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편단심가 아시죠? 예. 그 이성계의 아들 방원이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에게 그 마음을 떠보는 그런 시 한 수를 술자리에서 건네지요. 어, 이런들 어따하리, 저런들 어따하리, 뭐 이렇게 살면 어떻고 저렇게 살면 어떻겠냐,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즉 그 어떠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 백년까지 누리리라 라고 하게 되어지면서 좀 같이 합시다 이렇게 하게 되어졌던 거죠. 그때 정몽주가 단신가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신 줄이 있으랴. 이렇게 말을 시편, 아, 시로 대답을 하지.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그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게, 가게 되어질 때 우리는 갈렙처럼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일편단심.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을 살 때 그 삶 때문에 잘 될 때도 있고요, 형통할 때도 있지만 그 삶을 살기 때문에 져야 하는 짐도 있고요, 마주쳐야 하는 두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충성하기 때문에 져야만 하는 짐이면, 하나님께 충성하기 때문에 부딪혀야만 하는 곤란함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하나님께 충성하기 때문에 당하는 어떤 환난이라고 한다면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요, 어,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 가세요. 연단의 과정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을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그러니까 이러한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붙들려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인내하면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정금과 같은 존재로 세우셔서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자로 그렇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바라기는 갈렙과 같은 믿음으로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서 그 말씀의 열매를 풍성히 맺고 그 귀하고 복된 열매를 하나님 앞에 또 올려드리는 그러한 해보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